탐진쌤의 수학의 나침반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절댓값이 있는 일차함수의 그래프에 대하여 공부하겠습니다. 사실 중학생들은 절댓값이 있는 그래프에 대하여는 몰라도 되는데 무분별하게 어려운 문제를 내는 문제집들이 많이 있고 또 학교에서도 선생님들이 출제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미리 공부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내용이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닐 뿐만 아니라 지금 공부해 놓으면 고등학교 때 공부가 훨씬 수월해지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피하는 것보다는 정면 돌파를 해서 공부를 해 놓으면 성적도 좋아질 것이고 고등학교 때도 훨씬 수월하게 공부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절댓값이 있는 일차함수 그래프 중에서 가장 간단한 형태를 공부를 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자, 그러면 y는 x의 절댓값이 있는 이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이 절댓값이 있을 때 절댓값 안에 있는 값이 양수나 영이면 그냥 나와도 되고 x값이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와야 된다 하는 것은 여러분도 이미 다 알고 있겠죠. 자, 그래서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그래서 함수식이 y는 x가 됩니다. X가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붙이고 나오니까 y는 마이너스 x가 되죠. 자, 그러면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y는 x라고 그랬는데 y는 x라는 그래프는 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 되죠. 그래서 여기 보라색 직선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색깔이 잘 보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 y축의 오른쪽 부분은 x가 양수지만 y축 왼쪽 부분은 x가 음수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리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y축의 오른쪽 부분만 그립니다. 자, 그 다음에 x가 음수일 때는 y는 마이너스 x라고 그랬는데 이 그래프는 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니까 자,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죠. 빨간색 선입니다. 자, 근데 x가 음수라고 그랬으니까 y축의 왼쪽만 그리면 됩니다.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x가 양수가 되니까 음수일 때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왼쪽에만 그립니다. 그래서 어, 보라색 실선과 빨간색 실선이 합쳐진 V자 모양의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그걸 밑에다 그려보니까 이렇게 V자 모양의 두 직선으로 이루어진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볼 때는 아주 신기하게 생긴 모양이죠. 그리고 선생님이 이 두 직선이 만나는 이 부분을 꺾인 점이라고 이름을 붙이겠습니다. 에, 그런데 이 꺾인 점이 현재는 원점에 있죠. 그래서 꺾인 점의 좌표는 영, 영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만 공부하면 너무나 싱거우니까 조금 발전된 형태도 알아보겠습니다. 자, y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절댓값이 있는 그래프인데 이것은 x 자리에 엑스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 있죠. 이것은 선생님이 전 시간에 x축 방향 평행 이동도 설명을 했는데 이건 바로 x 대신에 엑스 마이너스 이가 들어간 거니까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입니다. 그러니까 꺾인 점이 영, 영에서 이, 영으로 이동한 겁니다. 자, 여기 이, 영이라고 하는 점이 꺾인 점이고 오른쪽에 있는 직선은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고 왼쪽에 있는 직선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입니다. 자, 그럼 여기 y절표는 뭘까요? x가 영일 때니까 x에 영 집어넣으면 y가 이가 되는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y절표는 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x축과 만나는 점, 여기가 이, 영이니까 x절편이라는, x절편은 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형태 알아보겠습니다. 자, y는 x의 절대값에다가 이를 더했는데 이것은 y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한 거죠. 꺾인 점이 영, 영에서 영, 일로 이동한 이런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자, 여전히 오른쪽은 기울기가 일이고 왼쪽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식은 x 대신에 엑스 마이너스 이가 들어갔으니까 x축 방향으로는 이만큼 평행 이동한 거고 더하기 일이 있으니까 y축 방향은 일만큼 평행 이동한 겁니다. 그러니까 꺾인 점이 영, 영에서 이, 일로 이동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꺾인 점의 좌표가 이, 일이죠. 꺾인 점의 위치를 보고서 얼마만큼 평행 이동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y절편이 어떤 것이 될까요? y절편은 x가 영일 때라고 그랬으니까 여기다 x에 대해 영을 넣어 봅시다. 그럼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이니까 이 더하기 일 해서 삼이 되죠. 그래서 y절편은 삼이다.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절댓값이 있는 일차함수의 그래프 그리는 방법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일차함수 강의 마지막 시간이 될 것 같은데 일차함수 활용에 대하여 공부하겠습니다. 일차함수 활용은 연립방정식의 활용보다는 훨씬 쉽습니다. 그리고 일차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기울기와 y절편이라고 했는데 함수의 활용을 풀어보면 과연 일차함수는 기울기와 y절편 두 가지만 알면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겠구나 하는 것을 여러분이 더 깊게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예, 그리고 어, 선생님 재미없는 강의를 듣느라고 고생을 많이 하고 있는데 에, 선생님이 좀 재미있게 강의 진행을 해보려고 노력은 많이 하는데 여러분들이 바로 눈앞에 없는 상태에서 강의를 하다 보니까 에, 자연스럽게 강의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을 열심히 하면 선생님이 더 어, 재미있는 강의로 여러분들을 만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